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무지개 원리라는 책입니다. 차동엽 지음 국일미디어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성공과 행복의 원리를 무지개 원리 7가지의 다양한 사례와 함께 담아낸 책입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는 7가지 무지개 원리를 통해 인생과 운명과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례 중심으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면요, 습관적으로 팔자 타령을 합니다. 그 밑바탕에는요, 사람은 팔자대로 살아간다라는 운명론이 짙게 깔려 있습니다. 팔자는 독에 들어가서도 못 피한다. 이 도망 저 도망 다 해도 팔자 도망은 못한다라는 그 뜻이 무서운 속담도 있습니다. 이 말 속에는요, 다른 것은 몰라도 팔자는 어떤 방법을 써도 피하지 못한다는 체념이 깔려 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뒤로 오는 호랑이는 속여도 앞으로 오는 팔자는 못 속인다라는 속담은요, 우리의 운명은 우리 자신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강변하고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고 벗어나기 힘든 상황에서 슬픔과 역경을 이겨내기 위한 자기 위로이자 체념의 수단으로 이런 말이 생겨난 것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운명론이 일시적인 위로로 다가왔다가도 슬그머니 족쇄로 둔갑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팔자니 운명이니 하는 것에 얽매이면요, 결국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도전조차 못하는 꼴이 됩니다. 자상을 바꾸면요, 미래도 바뀝니다. 카네기 연구소를 설립한 데일 카네기는요, 인생을 살면서 얻은 가장 소중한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사고의 중요성이다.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를 정확히 안다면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다. 생각이 자기 자신을 만들기 때문이다. 내 정신 상태, 즉 내 마음은 운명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했습니다. 카네기의 말은 진실로 입증되었는데요. 그 이후 90년 이상의 세월 속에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숫자의 사람들이 이 신념을 실행하여 자신의 운명을 바꿔왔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이 바뀌면요, 운명은 더 확실히 바뀌게 됩니다. 모든 일에서 만사형통할 수 있는 무지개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 원리 1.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흙탕을 보지 말고 별을 봐야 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요지부동의 현실일 때가 있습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을 때는요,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이 상책입니다. 관점을 바꾸면요, 긍정적인 변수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델마 톰슨이라는 부인은요, 남편을 따라 캘리포니아주 모하비 사막에 있는 육군 훈련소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훈련에 나가면요, 통나무 집에 달랑 혼자 남았는데요. 그곳은 섭씨 46도를 오르내리는 지독한 무더위에다가 바람에 날리는 모래가 음식에 섞이기 일쑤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라고는 멕시코인과 인디언뿐 영어가 전혀 통하지도 않았고요. 그녀의 마음은 상심 그 자체였습니다. 이곳에서 도저히 살 수 없다며 차라리 형무소가 낫겠다라고 친정아버지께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러나 친정아버지의 답장에는요, 다음과 같이 달랑 두 줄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감옥 문창살 사이로 내다보는 두 사람, 하나는 흙탕을 보고 하나는 별을 본다라고요. 이 편지에 톰슨 부인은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두 줄의 글이 그녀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는 곧 그곳의 낯선 이웃들과 친구가 됨은 물론이고요, 대자연을 깊이 관찰하고 연구한 끝에 빛나는 성벽이라는 책을 출판하기까지 했습니다. 생각을 바꿈으로써 불행의 포로에서 일약 베스트셀러 작가로 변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흙탕을 보고 절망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별을 바라보며 희망 속에서 살 것인가, 이것은요, 선택의 문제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일상의 하찮아 보이는 것들 속에서 보이지 않는 가치를 볼 줄도 알아야 합니다. 행복과 성공은 진흙 속에 숨겨진 진주를 찾아낼 줄 아는 그런 안목에 달려 있습니다. 무지개 원리 2. 지혜의 씨앗을 뿌리라. 지식과 지혜의 차이는 고난이나 시련이 왔을 때 현격하게 드러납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요, 어떤 역경에서도 절망하지 않지만요, 지식만 있는 사람은 쉽게 좌절해버리고 맙니다. 지혜는 위기 때 더욱 빛이 납니다. 첫째는요, 난관을 뚫는 예지를 발휘합니다. 소설가 서머렛 모엄은요, 무명 시절에 어렵게 한 권의 책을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출판사에서는요, 이 무명 작가의 소설을 위해 많은 돈을 지불하여 광고까지 해줄 의사는 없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에게 내 작품을 알릴 수 있을까? 몇 날 며칠을 생각하던 끝에 서머렛 모엄은요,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를 떠올렸습니다. 그는 곧장 신문사로 달려가 광고 담당 기자에게 다음과 같은 광고 문구를 건네주었습니다.
마음씨 착하고 아름다운 여성을 찾습니다. 저는 스포츠와 음악을 좋아하고 성격이 온화한 청년입니다. 제가 바라는 여성은 모든 점에서 최근 서머렛 모엄이 쓴 소설의 주인공과 닮은 사람입니다. 착한 마음, 지혜와 아름다움을 지닌 바로 그런 여성이지요. 자신이 그 책의 주인공과 닮았다고 생각한다면 제게 즉시 연락을 주십시오. 꼭 그러한 여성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이 광고가 신문에 나오자마자 서머렛 모엄의 소설은요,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습니다. 광고가 실린 채 일주일도 안 되어 그의 책은 어느 서점에 가도 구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위대한 작가의 무명 탈출은요, 바로 그의 재치 어린 지혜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둘째는요, 단점을 장점으로 바뀌게 합니다. 보석상을 운영하는 한 부호가 유럽 여행 중에 진귀한 보석을 발견했습니다. 거액의 돈을 주고 보석을 산 그는요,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 그 이상의 돈을 받고 팔 생각으로 설레었습니다. 그러다 살 때는 미처 보지 못한 작은 흠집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런 흠이 있었다니. 그는 어찌할 줄을 몰랐습니다. 감정가들도 그 흠집 때문에 보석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제값을 받기는커녕 가격은 한없이 내려갔는데요. 보석상 주인은 어떻게 하면 이 보석을 원래의 가치로 되돌릴 수 있을까 하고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랜 고민과 생각 끝에 한 가지 묘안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그 보석의 작은 흠에 장미꽃을 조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장미꽃 조각 하나로 그 보석의 가치는 몇 배 이상으로 올라갔으며 모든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예술품이 되었습니다. 숨기려고 감추려고만 했던 작은 흠을 새로운 장점으로 부각시키는 것, 지혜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셋째는요, 마음을 다스리게 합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요, 궁중의 보석 세공인을 불러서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나를 위해 반지를 하나 만들어라. 그 반지에는 내가 큰 승리를 거둬 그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또한 그 글귀는 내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도 나를 구해낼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라고요. 왕의 명령을 받은 보석 세공인은요, 곧 아름다운 반지 하나를 만들었지만요, 왕이 지시한 적당한 글귀가 생각나지 않아서 곤욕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보석 세공이는요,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 도움을 구했습니다. 이에 왕자는요, 이건 역시 곧 지나가리라 라는 글귀를 새겨 넣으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솔로몬 왕자는요, 왕께서 승리 순간에 이 글귀를 보면 곧 자만심이 가라앉을 것이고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이 글귀를 보면 이내 표정이 밝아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삶에서 우연히 만나는 지혜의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짓기도 합니다. 무지개 원리 3. 꿈을 품으라. 한 마라톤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출전하는 경기에서 매번 우승을 차지했고요. 사람들은 그를 보고 타고난 마라톤 선수라며 감탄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우승한 그에게 어느 기자가 물었습니다. 마라톤은 장거리라서 지치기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매번 결승 테이프를 끊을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요. 그는 비결은 아주 간단해요. 바로 결승점까지의 거리를 몇 단계로 나누어 뛰는 겁니다. 처음 단계의 마지막에서 내 자신을 격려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성공했어. 이제 다음 단계로 가는 거야. 이렇게요. 각 단계를 다 뛰었을 때마다 성공했다고 여기면 쉽게 지치지 않거든요. 이렇게 뛰다 보면 어느새 결승점이 눈앞에 있지요. 라고요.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원시안과 근시안이 함께 필요합니다. 원시안으로 멀리 원대하게 바라보면서 동시에 근시안으로 자신의 발걸음을 또박또박 살펴야 합니다. 꿈을 이루려면요, 그 과정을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단지 목표 지향적이 되어서 그 과정을 지겹게 여기거나 의무로 여기면요, 중도에서 포기하기가 쉽습니다. 알버트 그레이는요, 성공의 공통 분모라는 주제의 연설에서 자신이 관찰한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는 습관이 있다. 물론 그들도 그런 일을 하고 싶지 않기는 마찬가지다. 그러나 그들은 목적의식이라는 힘으로 그것을 극복하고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싶은 일로 만든다. 꿈을 이루려면 해야만 하는 일을 하고 싶은 놀이로 만들어야 합니다. 무지개 원리 4. 성취를 믿으라. 스스로 믿는 대로 됩니다. 촉망받는 한 여성 피아노 연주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소 존경하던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제자를 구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오디션에 임한 그녀는요, 만족스러운 연주였다고 자부했지만요, 돌아온 답변은 싸늘했습니다.
당신의 연주에서는 뭐랄까 별다른 재능이 느껴지지 않는군요. 좋은 피아니스트로 성공하긴 글렀어요. 그만 돌아가세요. 라고요. 엄청난 충격에 휩싸인 그녀는요, 그 후에 다시는 피아노를 연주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평범한 중년 여성으로 살아가던 어느 날에 그녀가 사는 마을에 예전의 그 피아니스트가 찾아와서 공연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문득 수년 전의 수모가 생각난 그녀는요, 피아니스트를 찾아가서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이 내 인생을 망쳐놓았어요. 당신만 아니었다면 난 지금처럼 이렇게 평범하게 살진 않았을 거라고요. 놀랍게도 피아니스트는 그녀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오, 세상에, 당신이군요. 그날 당신의 연주가 아주 훌륭해 정확히 기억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때 제게 왜 그런 모진 말을 했죠? 난 모든 기대주들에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세계적인 연주자가 되기 위해선 남이 뭐라 하건 자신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니까요. 당신이 내 말 때문에 피아니스트의 길을 포기했다면 분명 그 뒤에도 연주자에게 따르는 비난과 혹평을 견디지 못했을 거예요. 당신의 인생을 망친 건 내가 아닙니다. 바로 나약한 당신이지요. 장밋빛 미래를 꿈꾸던 어린 피아니스트가요, 대가에게 들은 따끔한 일침 한 방에 와르르 무너진 것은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그 나약한 자신 탓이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 이것이 없으면 우리는 시련이 왔을 때 금세 굴복하고 맙니다. 무지개 원리 5. 말을 다스리라. 우리는 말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요, 격려의 언어로 말해야 합니다. 어떤 말을 듣고 자랐는지에 따라 그 결실이 달라집니다. 인간은 보이는 대로 대접하면 결국 그보다 못한 사람을 만들지만 잠재력대로 대접하면요, 그보다 큰 사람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희망적인 말을 습관화해야 하는데요. 특히 자녀에게는 격려의 말이 보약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쿠션 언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는 폭신폭신한 쿠션처럼 말랑말랑한 언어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죄송합니다만, 번거로우시겠지만, 실례합니다만, 덕분입니다, 신세 많이 졌습니다, 고맙습니다 등과 같이 상대방에 대한 세심한 배려와 정성이 느껴지는 표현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를 듣는 사람은요, 은연중에 신뢰감과 존중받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말은 생각을 형성하고 생각은 행동을 결정하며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내가 아닌 누군가에게 당신은 잘할 수 있습니다. 뭐뭐 씨는 훌륭합니다. 라고 칭찬할 때도 자율신경계는요, 할 수 있다, 훌륭하다라는 말만 받아들여 유쾌한 상태가 됨과 동시에 그 말에 어울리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대를 칭찬하는 말은요, 곧 자신을 축복하는 말입니다. 무지개 원리 6. 습관을 길들이라. 우리가 아는 걸출한 인물들 가운데는요, 게으른 사람은 없었습니다. 작곡가 스트라빈스키는요, 오랜 세월 동안 하루에 적어도 10시간을 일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창조에 대해 스트라빈스키는요, 나는 영감이라는 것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일을 하다 보면 영감이 떠오르기 마련이다. 물론 처음엔 잘 모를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황무지의 작가로 유명한 T.S. 엘리엇은요, 역시 하루에 12시간에서 15시간 정도를 일에 투자하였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쉼없이 읽고 썼다고 하는데요. 그는 평생 남에게 뒤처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피카소는 자신의 작업 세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반복해서 흉내낼 것이라 기대하지 마라. 과거는 더 이상 내게 흥미거리가 되지 못한다. 나 자신을 베낄 바에야 차라리 다른 사람을 모방하겠다. 그러면 적어도 새로운 면을 추가할 수는 있을 테니 말이다. 난 새로운 걸 발견하기를 좋아한다. 라고요. 무지개 원리 7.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하루는 링컨 대통령이 국가의 미래를 걱정하는 시민들과 대화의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리에 참석한 어느 청년이 침울하고 비통한 표정으로 링컨에게 이렇게 가다가 미국은 끝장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청년의 말에 링컨은요, 그의 손을 잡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내가 청년이었을 때 훌륭한 인품으로 존경받던 한 노인과 가을밤을 바라본 적이 있었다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나는 무수한 별똥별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더 큰 두려움에 빠져버렸지. 그때 그 노인이 내게 이렇게 말했다네. 무수한 두려움을 바라보지 말고 저 높은 데서 반짝이는 별들을 보게나 라고 말이야. 떨어지는 별을 보고 낙담하여 좌절할 것이 아니라요. 저 하늘에서 반짝이는 별을 바라보며 희망을 다잡는 것. 이것이 꿈이 있는 사람의 진정한 자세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무지개 원리 7가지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시면요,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꼭 읽어보시고요. 하는 일마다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